내용 봐보면은 요건 어떤 내용이야?
자연이 너무 복잡하고 혼란스러워서 뭔가를 분류하려는 인간의 시도는 항상 실패한다.
그렇지. 이렇게 뭔가 단순히 이렇게 어떤 요거 뭐야? 어떤 범주를
정의.
정의한다는 건 참 힘들다.
힘들다.
이렇게 단순히 이렇게 한다는 것은 어렵다. 뭐 이런 내용이지. 사람들이 이런 어떤 욕구가 강하다?
정의한 범주를 정의.
범주를 정의를 자꾸 내린다는 거지. 규칙을 가지고 이건 이거 범주다 이렇게 정의를 내는데 요 it은
예. 앞에
요겠지?
어,
그래서 가주진주어겠네. 그래서 자연스러운 인간의 목적이다. 뭐 하는 거? 질서를 부여하고 의미를 부여하는 것은 세상에. 당연하지. 그렇게 해야 되겠지. 정도니. 이 또 to는 뭐야?
뭐뭐 하기 위해서.
이거 하기 위해서 라고 볼 수도 있는데 여기 to를 써놨잖아. 아, 저 칸마를 찍어놨잖아. 그러니까 이거나 이거나 똑같은 거야. 즉, 뭐 하는 거? 즉, 알 수 있는 거였지.
알기
무슨 박스, 뭐야 이거? What boxes everything should go into? 무슨 박스로? 원래는 여기 써야 되는 거지? Everything should go into what boxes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무슨 박스로 모든 게 다 들어가야 되는가? 그게 바로 카테고리잖아. 무슨 박스로 카테고리 들어가야 되는가? 모호함이 없이.
없이.
이렇게 알 수 있는 거, 이런 거는 인간의 욕구다, 목적이다.
기본적 욕구.
자, 그런데 실망스러운 관점은 실망스럽게 하니까 ing 쓰겠지. disappointed가 아니라. 자, 그런데 실망스럽게도 어떤 관점이 있다? 이런 urge. urge가 뭐지? 재촉, 독려, 촉구 이런 거니까 이런 뭐 욕구 이러자. 자, 이런 욕망, 욕구는 실패해왔다.
실패한다.
거의 모든 시도에 있어서. 이런 시도가 뭔데?
뭔가 분류하는
분류하려는 거. 대부분의 자연적인 카테고리들은 단순히
정의를 내는
정의를 가지고 있지도 않고 규칙을 가지고 있지도 않다.
규칙. 작업에 가까운 작업에
이거는 작동 원리, 작동 방법 이런 정도야. 그래서 작동 방법에 가까운, 작동 원리에 가까운 이런 말이지. 그리고 어떻게 작동하는지에 딱 가까운 정의나 규칙 이런 것도 없다. 여기에 S가 붙었네. 선행사가 지금 두 개지만은 다 단수 or 단수지. 그러니까 단수로 취급한 거예요. 자, 지금까지 정리하면은 자연은 정의할 수가 없다. 이렇게 되는 거지. 심지어 인간이 만든 카테고리도 한번 가보자. 규칙 시스템 속에 인간의 뭐 법이든 뭐든 이런 것들은 어때? 게임, 법, 공식적 diagnostic categories, 진단, 범주, 뭐 이거는 뭐 이런 병이다, 저건 병이다, 뭐 이런 거. And the like는 기타 등등이야. And so on, etc. 뭐 기타 등등 이런 말이야. And the like. 이런 것들은 뭐
넣어준다? 넣을 수 있다?
이만큼을 우주 속에 넣을 수 있다 그랬지. 그럼 내용상 우주에다가 많이 넣어야 되는 상황이겠어? 적게 넣어야 되는 상황이겠어?
많이
이 내용은 인간의 카테고리 나눈 것들조차도 우주에
들어간다?
많이 들어갈까? 조금 들어갈까? 많이 들어간다는 것은 범주를 많이 만들었는데 그 범주가 다 맞다 이런 말이 되겠지.
네.
조금밖에는 안 맞는다 하면은 범주가 그렇게 맞지는 않는다 이러겠지. 그럼 어느 흐름이겠어?
안 맞는.
안 맞아야 되잖아. 그래서 인간이 만든 이런 범주들도 사실은 아주 조금만 이런 뜻이야 이게. 아주 조금의 순서들만 우주 속에 넣을 수 있다. 그러니까 인간이 만든 범주도 사실 우주에 별로 넣을 수 있는 게 없다. 자연도 우리가 만들 수 있는 범주가 단순하게 뭐 몇 개 이렇게 뿐이지 다 들어가지 않는다. 자, 범주라는 것은 단순하게 정의할 수 있고 만들 수 있고 하는 게 아니다. 항상 뭐가 있다?
Test case.
테스트, 시험을 해야 되는 경우들이 있다. 그런 것들은 뭐가 된다?
규칙을 깨부수.
규칙을 깨부수는 거, 그런 시험적인 게 있다는 거지. 안 맞는다는 거야. 딱 범주를 정해도 예외가 있고 규칙을 깨는 것들이 많다. 분명하지 않은
카테고리 멤버십.
멤버십, 이게 속하는 거지. 그 카테고리에 속하거나 이런 것들이 있다는 거지.
어떤
이거는 대시가 어디까지 걸리는 거야?
wrong answer까지 걸린다.
끝에까지 걸리는 거네. 이거 분사구문을 썼지? 이런 안 맞는 게 있다, 분명하지 않는 게 있다. 어디에 딱 맞지 않아? 어떤 범주에도 맞지 않거나 또는 ing 썼지?
그냥
여기다 ing 썼지. 또는 뭐?
잘못된 단어.
잘못된 답을 알려주는 그런 범주들, 분명하지 않은 범주들이 있다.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not A but B인데 but 어디 갔어? 다 due to에 연결되는 거지. 이것 때문이 아니라 이것 때문이다. 이렇게 되는 거야. 자, 이런 거는 왜 이렇게 분명하지 않는가, 안 맞는가, 이거는 뭐 때문이 아니라 인간이 이렇게 실패해서 잘못해서 그런 게 아니라 내가 생각하기엔 뭐다?
인간 실패 때문에. 자연이 또 복잡해서.
자연적 복잡성, 이런 좀 지저분함, 이런 것 때문이라는 거지.
어떤 종교도 법도 관료주의도 완전히 이런 변화, 다양성을 통제할 수는 없다. 이런 이상한 이벤트들을 통제할 수는 없다. 발생하다는 항상 자동사지. 그래서 수동사 쓰고, 심지어 이렇게 제한된 세상에서조차도, 이런 조그만 세상에조차도 범주를 정의하고 딱 맞을 거라고 생각하지 마라. 그런 거는 있을 수가 없다.
야구나
야구나 질병 분류 같은 데조차도 이런 제한적인 그런 스포츠나 뭐 병 이런 거조차도
안 된다.
안 된다는 거지. 분류를 딱 간단하게 한다는 것은 안 맞다. 왜냐하면 자연의 세계든 인간의 세계든 복잡하다. 이렇게. 오케이?
네.